해가 지는데 밤이 오는 것을 누가 막을 것인가? 난 혁명으로 밝은 아침을 열 것이다. 혁명, 참으로 무서운 말이지. 무너지는 쪽은 피바람 몰아치는 가운데 시퍼런 칼끝에 목을 갖다 바치는 날벼락이지만, 새로 서는 쪽은 무지개 뜬 궁궐 옥좌에 앉는 것이니 이 어찌 무서우면서도 가슴 떨리는 일이 아니겠는가.
서른세 살, 유배지에서 품었던 꿈을 쉰 살이 돼서야 이룬 정도전. 그는 긴 세월을 준비한 인재였다. 이성계에게 옥새가 넘어온 뒤 정도전은 조선 건국 일 등 공신에 올라 자신의 머릿속에 있던 개국 플랜을 진행한다.
철학자의 나라, 재상의 나라, 백성을 위하는 민본의 나라. 내 조선의 주춧돌부터 대들보 기와장까지 직접 다듬고 놓아 자리를 잡을 것이야.
조선은 이단과 술수를 배격하는 성리학을 건국 이념으로 하는 나라. 정도전의 한양 건설엔 모든 백성이 존중받고 편안한 세상이 되고자 하는 이상이 담겨 있었다.
궁궐이 사치스러우면 반드시 백성을 수고롭게 하고 국가 재정에 손상을 입히게 마련이다. 그렇다고 너무 누추하면 조정에 대한 위엄을 보일 수가 없다. 검소하면서도 누추하지 않고 품위를 지키면서도 사치스럽지 않은 것이 아름다운 것이다.
그리하여 그는 북악산 기슭에 궁궐을 짓고 큰 복을 누리란 뜻으로 경복궁이라 이름 짓는다. 경복궁은 건국과 수도 건설에 대한 정도전의 자부심과 기대가 담겨 있다.
철옹성 같은 높은 도성, 높이가 천개, 구름에 쌓인 복례는 오색이 가득.
철마다 꽃과 새들 궁원을 찾으니 날마다 도성 사람 즐거이 논이네. <laughs>